전기차 태아조 태아조 태죠.
안녕하세요. 전기차 태아죠 태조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테슬라에 관심이 있다면 여기에서 채널을 구독하여 최신 뉴스를 놓치지 마세요. 우리가 십만 명의 구독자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여러분은 우리의 독점 커뮤니티의 일원이 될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테슬라와 전기차 업계에 대한 흥미진진한 소식들을 가득 담아왔습니다. 테슬라 팬이라면 놓칠 수 없는 업데이트와 전기차 업계의 최신 동향까지 모두 다뤄보려고 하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자, 모두 집중하세요. 테슬라 팬, 전기차 애호가, 그리고 기술에 관심 있는 모든 분들께 아주 중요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테슬라 모델 투에 대한 깊이 있는 분석을 통해 이 차량이 전기차 시장에 미칠 영향과 미래 전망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테슬라가 선보일 가장 저렴한 모델 중 하나로 예상되며 현재 전 세계적으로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엘론 머스크가 이끄는 테슬라는 그동안 고성능과 고급스러운 전기차를 통해 시장을 주도해왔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더 많은 사람들이 접근할 수 있는 저렴한 모델을 출시하여 전기차 시장을 다시 한번 혁신하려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테슬라 모델 투의 성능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의 배터리 성능은 현재 여러 소스에서 확인된 바에 따르면 약 오십삼 킬로와트시의 용량을 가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 배터리 용량은 테슬라의 마스터 플랜 쓰리에서 명시된 내용으로 모델 투의 전체 무게는 모델 쓰리보다 삼십 퍼센트 가벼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이와 같은 경량화와 효율적인 배터리 설계를 통해 모델 투가 삼백 마일에 가까운 주행거리를 달성할 수 있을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주행거리를 실현하기 위해서는 고비용의 배터리 기술이 필요하거나 최소 칠십 킬로와트시 이상의 배터리 팩이 필요할 것입니다. 현재 모델 쓰리는 오십칠 킬로와트시 엘에프피 배터리 팩을 사용하여 이백칠십이 마일의 주행거리를 제공하고 있으며 그 가격은 약 삼만 구천 달러입니다. 이로 인해 모델 투가 삼백 마일의 주행거리를 제공하기는 어렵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또한 모델 투는 테슬라의 사육팔공 배터리를 사용하지 않고 씨에이티엘의 엘에프피 이 점 영 셴싱 배터리를 사용할 예정입니다. 이 배터리는 네바다 기가팩토리에서 직접 제조될 계획이며 이 배터리는 포씨의 충전 속도를 자랑하며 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의 충전 시간이 단 십 분에 불과할 것입니다. 또한 이 배터리는 십오 분 내에 완전히 충전이 가능하며 최소 이십만 마일의 수명을 자랑합니다. 따라서 모델 투는 약 이백오십 마일의 주행거리를 기대할 수 있으며 짧은 주행거리는 빠른 충전 시간으로 상쇄될 것입니다. 예를 들어 다른 전기차가 충전하는데 삼십 분 이상 걸리는 반면 모델 투는 십에서 십오 분 내에 충전이 완료될 수 있기 때문에 실제 주행 시간에서 경쟁 우위를 점할 수 있습니다. 모델 투의 디자인과 내부 인테리어에 대해 논의해 보겠습니다. 현재까지 얻은 정보를 바탕으로 예상해보면 모델 투의 외관은 기존의 모델 쓰리와 유사한 해치백 스타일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초기에는 모델 투가 페달 없는 자율주행 로보택시와 같은 혁신적인 디자인을 가질 것으로 예상되었지만 실제로는 모델 쓰리와 유사한 디자인으로 제작될 것입니다. 테슬라의 다른 차량들과 마찬가지로 모델 투 역시 간소화된 외관 디자인을 채택할 것으로 보이며 이는 저렴한 가격을 유지하기 위한 필수적인 조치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엘론 머스크는 모델 투가 기존의 생산 라인을 사용할 것이라고 밝혔으며 이는 특별히 새로운 디자인이 아니라는 것을 암시합니다. 또한 모델 투는 모델 쓰리나 모델 Y보다 더 작고 간소화된 외관을 가질 것으로 예상되며 이는 저렴한 가격을 유지하기 위한 필수적인 조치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모델 투의 내부 인테리어 역시 상당히 간소화될 것으로 예상되며 이 차량은 오 인승으로 설계되겠지만 모델 쓰리와 비교했을 때 공간이 조금 좁을 수 있습니다. 모델 투의 내부는 대시보드부터 도어 핸들까지 기본적인 재료로 제작될 가능성이 큽니다. 스티어링 휠은 저렴한 재질로 제작될 수 있으며 모델 쓰리의 일 점 오 인치 스크린보다 작은 십이 인치 스크린이 탑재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테슬라는 이 차량의 저렴한 가격을 유지하기 위해 인테리어 디자인 역시 상당히 간소화할 것입니다. 모델 투는 대시보드, 도어 패널, 스티어링 휠 등 내부의 모든 부분에서 단순함을 추구할 것입니다. 모델 투는 모델 쓰리나 모델 Y에서 볼 수 있는 고급스러운 소재나 장비가 많이 생략될 가능성이 큽니다. 예를 들어 모델 쓰리와 같은 고급 가죽 시트 대신 더 저렴한 직물 시트가 사용될 수 있으며 스티어링 휠 역시 간단한 디자인으로 제작될 것입니다. 또한 모델 투는 모델 쓰리에서 볼 수 있는 대형 디스플레이 대신 작은 크기의 디스플레이가 탑재될 가능성이 큽니다. 모델 투의 디자인은 전반적으로 단순하고 기능적인 면을 강조할 것입니다. 테슬라는 이 차량을 통해 전기차 시장에서 새로운 기준을 세우고자 하며 이를 위해 효율적이고 경제적인 디자인을 선택할 것입니다. 모델 투의 외관은 테슬라의 기존 차량들과 유사한 스타일을 유지하면서도 보다 간소화된 디자인으로 제작될 것입니다. 이 차량은 저렴한 가격으로 더 많은 사람들이 전기차를 경험할 수 있도록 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모델 투의 예상 시작 가격은 약 이만 삼천사백오십 달러로 이는 모델 쓰리의 현재 기본 가격인 삼만 구천구백구십 달러보다 훨씬 저렴합니다. 테슬라는 이 모델을 통해 더 많은 고객층을 공략할 계획이며 모델 투의 총 소유 비용이 운영한 모델 쓰리, 도요타, 코롤라, 혼다 시빅보다 훨씬 낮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차량은 유럽 시장에서 큰 인기를 끌 것으로 예상되며 특히 중국 시장에서도 현지 제조를 통해 더 많은 판매를 달성할 것입니다. 이는 테슬라가 글로벌 전기차 시장에서 경쟁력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요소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테슬라의 모델 투가 미국 외의 시장에서 특히 중국, 인도, 태국과 같은 신흥 시장에서 중국 제조업체들과 경쟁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시장에서 테슬라는 더 저렴한 전기차를 출시해야 할 가능성이 있으며 이를 위해 모델 투의 기능을 더욱 간소화하고 생산 프로세스를 최적화해야 할 것입니다. 특히 중국 시장에서는 현지 제조업체들이 저가의 전기차를 대량으로 생산하고 있기 때문에 테슬라가 이들과 경쟁하기 위해서는 더 많은 노력이 필요할 것입니다. 테슬라 모델 투는 기존의 고급 전기차와 달리 더 저렴한 가격으로 더 많은 소비자들에게 다가갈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차량의 출시가 전기차 시장에 큰 변화를 가져올 것이며 이는 엘론 머스크의 테슬라가 다시 한번 시장을 주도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모델 투의 출시는 이천이십사 년 첫 분기에 예정되어 있으며 이 차량이 전기차 시장에서 어떤 반향을 불러일으킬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모델 투와 함께 언급된 로보택시는 처음에는 같은 플랫폼에서 개발되었지만 이후 두 차량은 각기 다른 노선을 걷게 되었습니다. 로보택시는 완전한 자율주행을 목표로 한 차량으로 페달과 스티어링 휠이 없는 형태로 개발될 예정이었으나 이와 같은 혁신적인 기능은 로보택시에만 적용되고 모델 투는 보다 전통적인 디자인으로 남을 것입니다. 테슬라는 모델 투를 보다 전통적인 전기차로 개발하여 대중에게 보다 친숙한 차량을 제공하려 하고 있습니다. 모델 투는 테슬라의 기존 모델들처럼 기본적인 기능과 디자인을 유지하면서도 가격을 낮추는 데 중점을 둘 것입니다. 로보택시와는 달리 모델 투는 기존의 전기차와 유사한 운전 경험을 제공할 것이며 이는 많은 소비자들에게 매력적으로 다가갈 것입니다. 테슬라 모델 투는 테슬라의 전기차 라인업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할 것입니다. 이 모델은 기존의 고급 전기차와 달리 더 저렴한 가격으로 더 많은 소비자들에게 다가갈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모델 투의 출시가 전기차 시장에 큰 변화를 가져올 것이며 이는 엘론 머스크의 테슬라가 다시 한번 시장을 주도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모델 투의 출시는 이천이십오 년 첫 분기에 예정되어 있으며 이 차량이 전기차 시장에서 어떤 반향을 불러일으킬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테슬라 모델 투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 차량이 전기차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하시나요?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이 비디오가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저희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앞으로도 다양한 자동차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